이번에 돈을 모아 이사를 갔습니다. 사무실 겸 주거공간으로 쓰려다 보니 가구들이 많아서 좀 낡아도 넓은 집으로 골랐어요. 다 좋았습니다. 오래된 빌라지만 엘리베이터도 있었고 안도 깨끗하고 수압도 좋았어요. 싼 값에 집 정말 잘 골랐다 싶었는데 방음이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여보세요?
옆집에서 계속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전화하는 소리 같은데 계속 들려오니까 짜증이 나서 미쳐버릴 것 같더라고요. 저는 참다 못해 경비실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여기 407호인데요. 옆집에서 자꾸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요.
아, 그럴 리가 없는데. 혹시 가족분 목소리 아닙니까?
저 혼자 사는데요.
이상하네. 뭐 어쨌든 옆집에 연락 넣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뒤돌아서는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네, 전화 받았습니다.
407호라 그랬죠? 아가씨 관리비 문제로 등록해야 되는데 아직 안 하셨네.
네?
이거 안 하면 벌금 내니까 지금 내려와서 등록하세요.
아, 다음에 하면 안 돼요?
네, 저 이제 순찰 돌아야 되니까 빨리 나오세요.
아, 네. 나와서 엘리베이터를 타려는데 경비 아저씨가 타고 있었습니다. 저 지금 나가려고 했는데.
아가씨, 우선 빨리 타요.
아저씨는 굳은 얼굴로 한참을 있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아저씨 말로는 제가 수고하세요 하고 전화를 끊은 후에 수화기에서 제가 말했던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랍니다. 그리고
그건 분명 전화를 끊는 소리였어요.
눈을 떴을 때 A는 감옥 안에 갇혀 있었다. 책상 위에는 공책과 뭉툭한 연필 하나, 옆을 보니 또 다른 청년이 감옥에 갇혀 있다. 무언가를 외치고 있지만 이국의 언어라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그때 문이 열리고 삐에로가 걸어온다. 삐에로는 보드를 창살 안에 갖다 댔다. A는 겁에 질린 채 허겁지겁 단어들을 외웠다. 얼마 후 보드를 치우고 삐에로가 문제를 냈다.
사과, 과자 운반자.
A는 최선을 다해 외웠지만 긴장한 탓인지 스펠링을 틀리고 말았다.
<laughs> 벌을 받아야겠네.
삐에로는 입을 귀가까지 찢어가며 웃었다. 잔뜩 겁에 질린 A. 그런 A를 두고 삐에로는 역칸으로 가서 청년의 몸을 사정없이 밟아댄다. 그날 밤 역칸의 사람이 서럽게 울어대는 통에 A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그 다음 날 삐에로는 또 다른 문제를 들고 와서 A에게 내밀었고 A는 최선을 다해서 그 문제를 풀었다. 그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도.
금요일. 삐에로는 감탄했다는 듯이 말했다.
첫날 저 사람은 너를 향해서 저주의 말을 퍼붓던데 너는 저 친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구나. 참 착한 아이네.
A는 도무지 집중이 되지 않아 문제를 틀리고 말았다. 그리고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도 A는 문제에 집중을 하지 못했다. 수요일 저녁, 삐에로는 백지로 남아있는 A의 공책을 보며 물었다.
안 해올 거니?
몰라. 아, 너무 어려워.
그래서 안 해올 거니?
어차피 내가 맞는 것도 아닌데 뭐.
삐에로는 웃으면서 역칸의 사람을 걷어찼고 그날 밤 역칸에서는 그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목요일, A가 눈을 떴다. 그리고 역칸의 새로운 아이가 책상에 앉아 A를 바라보고 있다. 해석. 영상 초반 가구 배치 부분을 보시면 이 집에 전화기가 두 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주인공의 집에 낯선 누군가가 숨어서 중얼중얼거리면서 다른 전화기로 전화를 엿들었고 그걸 알아차린 경비 아저씨가 주인공을 구하러 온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삐에로는 두 개의 감옥을 준비하고 두 명을 납치합니다. 1번 방에 갇히는 사람은 책상에 앉아서 문제를 푸는 역할이고 2번 방에 있는 사람은 문제를 틀릴 때마다 맞는 역할입니다. 그러다 2번 방에 사람이 죽으면 1번 방에 갇혀있던 사람이 2번 방에 들어와 맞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